모든 국민이 보편적으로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는 사용할 수 있도록 보장되게 할 필요가 있는데, 그러기 위한 전담기관을 만들자라고 한 것이 에너지재단이 출범한 배경이었습니다. FTA 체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어촌을 지원하기 위한 상생협력 사업입니다. 전력의 생산과 판매를 통해서 얻어지는 수익으로 농어촌이 이익을 받도록 지원하는 게 이 사업의 취지라고 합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의 설치 지원으로 끝나지 않고 이후 사후관리를 지원하기 위해 모든 발전 설비에 모니터링을 구축하여 사후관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나면 되게 고마워하지요. 보람도 느낍니다. 복지시설이나 사회적경제조직의 대표분들이 엄청 고마워하시고 저도 보람을 느낍니다.
설치한 지 이제 지금 한두 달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자금 수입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을 해서 통장에 쌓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돈을 어떻게 쓸 건가 요즘 즐거운 고민을 합니다. 우리 그 직원들 그 복지라든지 또 그 주변의 취약계층 그런 분들에게 사용하고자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공 받은 지가 한 6개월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30만 원꼴 그렇게 전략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우리 어렵게 생활하는 이런 복지시설에는 큰 도움이 되죠.
같이 함께 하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고,
햇살 같은 마음을 전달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업들이 더 성장, 발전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 재단과 대중소농어업협력재단 또 한국전력이 머리를 맞대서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도록 수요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찾는 그런 논의랄까 협의를 좀 더 해보면 좋겠다 이런 희망도 있습니다.